보니까 벌써 넓네. 음료수로 커프를 가리고 다시. 음, 맛있네. 진짜 맛있네. 아침 시작부터 기분이 좋아져서 아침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풍경 보면서 음악 들으면서 맛있다. 사실 평소에는 이 정도만 먹어도 딱 될 것 같은데 두부 튀긴 거네. 음. 많아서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다 먹었어요. <laughs> 大丈夫です。にかいの部屋はここで。
そうで、にかいはに部屋、はい、ここから、はい、そうですね、はい。
はい。あ、ここから、ああ、はい。
はい、どうぞ。
あ
に部屋ですね、こことここと。
あ、
はい。どうぞお入りください。
ああ、
で、あとコテージのベッドの部屋があります。
はい。
はい。
あ、綺麗です。
<laughs> ちょっとこの緑で、はい。半分外になるので。
ああ、失礼します。
どうぞ。はい、どうぞ。
ああ、考えたより大きいね。
あ、大きな部屋。 <laughs> そうですね。はい。
あ
お風呂、え、はい、お風呂ですね。
あ、へえ。
で、ロフトにかいにもベッド、はい、がありますので、多分にかいだいぶ暑いと思いますけど。
はいはい。二人でも利用しますか？
ふたり、もうよくふたりでも利用されます。
あ
はい。あの、よにんで利用される方もおられますし、さん名でも、はい、もうふたり多いですね、に名で来られる方は。
あ、ああ、大きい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
내비가 잘못 찍어갖고 완전 <laughs> 이상한 데 왔네. 산속. 그냥 별의별 다 있네. 차, 여기서 차 어떻게 돌리냐. 아, 난감하네. 내비 보는 법이나 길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이런 데 왔네. 여기서 차 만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와, 완전 자연. 와, 씨, 엄청 헤매다가 저 곤돌라 타고 가는 것 같은데? 샀는데 어른 한 장에 삼천오백 엔. 꽤 비싸네.
ちょっと急いでください。すいません。もうすぐ出ます。一人じゃないですね。
一人です。
一人です。はい。じゃあ、じゃあすいません。すぐ行ってください。はい、どうぞ。
はい、
すいません。次の。
아유, 사람 없네. 짚라인, 스카이워커 무서워서 못할 것 같고, 음, 이런 것도 팔고 커피나 한 잔 먹어야겠네. 와, 호수 넓다. 이게 서울보다 큰, 도쿄보다도 크다고 한 것 같은데? 호수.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카페 내부는 이런 모습이고, 음, 나는 밖에서 음, 아마 끝나고 또 카페에 갈 것 같아서 커피 먹고 싶지만 참고 여기에서 추천한 호지차 라떼 먹어봐야겠다. 이 엄청나네. 음료수로 커플을 가리고 다시 보고 가리고. <laughs> 부럽다, 젊음. 커플 가리기 놀이. 우와, 저 잘생긴 형 긴팔 입었네. 없다. 하늘도 엄청 파랗고.
잔, 인조잔디 썰매 타는 애들도 있고. 아, 저게 액티비티. 음, 짚라인 애들 좋아하겠네. 야, 이거는 시우 엄청 좋아하겠다. 저기는 개 산책, 개 막 갖고 데리고 노는 그런 데인 것 같고. 여기서 끝. 갈아타는 것 같아. 아, 이렇게 애들 놀만한 게 많네. 시우 소희 가을에 오면 여름에 너무 덥고 괜찮겠다. 애들 데리고 오기 참 좋네. 아, 씨, 비 안 와서 다행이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꼭대기 저쪽부터 가볼까? 음, 여기 미니 카페가 있었는데 오늘은 운영 안 하는 거네. 거기서 커피 팔면 여기서 사갖고 풍경 마시, 보면서 마시면 되는데 이렇게 보니까 벌써 넓네. 내려갈 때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이건 내 취향이다. 취향이지만 참겠습니다. 줄 서서 사기가 귀찮아서요. 한 시 한 오천 엔 쓰고 두 시간 놀았네. 리프트에 있으면서 어디 갈까 고민해봤는데 사가현 미술관? 미술관이 좀 궁금해서 그 근처 찾아봤더니 유명한 바움쿠헨 하는 큰 카페 있다 그래갖고 한 시간 정도 운전해서 거기 갔다가 네, 거기서 빵 먹고 점심 대충 때우고 사가현 미술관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노시미. 도마뱀 <laughs> 아까도 봤는데 지금도 있네요.
And I'm feeling good.
이렇게 편의점에 화장실이 잘 돼 있네. 일단 콜라 하나 먹고 싶어서 왔는데, 오! 제로 콜라다. 어? 이거 시우 좋아하겠다. 어우, 소희 되게 좋아하겠다. 편의점에 요런 게 파네. 스누피 좋아하는데. 아, 에헤, 열쇠고리 사고 싶은데 이거 사는 게 아니고 뽑기네. 오히려 A나 라스토상 되면은 처치곤란. 사고 싶은 거는 요건데 안 되네. 이거 사는 게 아니라 그냥 패스해야겠네. 아쉽다. 바움쿠엔 먹을 거긴 한데 배가 고파서 이렇게 먹어야겠다. 한국 편의점 있으면 자주 사 먹어. 아, 날씨 좋다. 엄청 헤매다가 두 시 사십 분 도착했네. 좋아 보이는데 안에 어떻게 됐을지. 주차장이고 또 그래도 들어가서 보면은 그러면 나가면 엄청 크네. 사람도 많고. 이게 바움쿠엔 파는 데 같은데? 음, 저렇게 만드는 거구나.
にかいはカフェですか？
カフェになってます。
ここで買って上で。
にかいはもう直接行っていただいて、にかいでご注文いただく形になります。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こは持ち帰り専用の。
바움쿠헨 세트랑 아이스크림까지 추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오, 바삭바삭한데? 바움쿠헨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먹어야 된다라고. 음, 맛있네. 원래 먹던 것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그래서 살짝 따뜻하고 뭔가 세련되게 단맛? 이번에 크림 찍어서. 음, 아이스크림. 바움쿠헨 모양. 이렇게 아이스크림하고 같이. 음. 마지막은 아이스크림 빠뜨려서. 맛있다. 어, 이런 게 있는 게 신기하네. 바움쿠헨 쿠키 이거 하나 내일 먹어야겠다. 내일 아침에 먹으러 샀어요. 자, 가자. 진짜 드라이브하기 좋은 미술관 왔는데 입장료 천이백 엔? 한국 돈 만 원? 아, 참 밤에도 멋있다고 하는데 다섯 시까지인데 밖에서 사진 찍나 보네요. 음, 멋있다. 좋네. 음, 멋있어. 멋있네. 사진과 데키마생.
진짜 조용하다. 다섯 시까지인데 지금 딱, 딱 다섯 시에 나왔어요. 여기 지붕 꼭대기에 까마귀 두 마리가 앉아있네. 신기하네. 뭔가 더 멋있다. 그림은 사실 볼 줄 모르는데 딱 하나 달 관련된 그림. 다른 그림은 다 일 초씩 봤는데 그 그림은 한 오 분 정도 빠져서 본 것 같아요. 사고 싶더라. 살 수 있다면. 못 사겠지만. 멋있다. 건물이 멋있네. 조명도 멋있게 해놨고. 정들 것 같다. 이렇게 호텔 구글에서 조회해서 지금 있는 곳은 여긴데, 음, 내일 갈 길이 머니까 교토? 주변에? 여기 이런데 한번 예약해봐야겠다. 여기 좋네. 비와호 전망이 보이는 고층 호텔 이십만 원? 음, 괜찮네. 오, 호수 보이고 수영장 넓네. 아무도 이용 안 하지만 좋다. 방 열었고 욕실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사 점 칠 점짜리 도전. 나는 검정색이 멋있는데 일본인들 흰 색깔을 좋아하는 제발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네, 돌아서면 여긴가 보다. 스미마셍. 혼자서 음식해서 음식이 천천히 나온다고 하는데 상관없지.
ソイソース、あの、お刺身の。
はいはい。
はい、お醤油です。
아직 못 먹어서 건배.
아, 맛있다. はい。
えっと、メニュー、あの、お腹いっぱいになる、多い、多いので、量が。
はい。
はい。えっと、もうかもしれないけど、ここら辺多分結構量が多いんです。
で、でも諦めます。
これ、これやめときましょう。
はいはい。
わかりました。お肉は絶対ですね。うん。
はいはい。
はい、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양이 많다고 포기하라네.
失礼しました。
ます。
札幌のエーデルピルスです。
음, 맛있어. 음, 오이시. 추천받은 야끼 회. 진짜 맛있네. 와, 맛있다. 야키니쿠 먹으러 오사카 가려고 했는데 음, 여기서는 만족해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아쉽다. 먹어본 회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기도 해- 해요. 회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맥주가 왜 이렇게 맛있냐, 나마비로. 진짜 맛있다. 이제 다 가고 라면 남았네. 最後におかわり。
はい。
はい、お願いします。 얼마 나오려나? 만 원 정도 나와도 가성비 같은데? 만 오천 원? 열한, 열 시 반까지인데 열 시 반에 딱 나왔네. 근데 진짜 맛있었어. 최고 최고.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와, 진짜 맛있다. 사 점 칠 점인 이유가 있네.